너희들을 레즈비언으로 만들어버리겠다. <laughs> 동생이.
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여자를 좋아하지 마세요. 그 여자들 다 내 거니까.
Let's get it! 어서오세요. 어때요 지금은? Oh my god. 야, 이거 어떡하냐? 아, 오케이. 그럼 어쩔 수 없다. 이렇게 얘기할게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레즈가 빛나는 밤 예지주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색다르게 레이디어 방송 해보겠습니다. 얼굴 숨기는 비연 예지주입니다. 그럼 이렇게 말해야 되나요? <laughs> 안 맞는다고요? <laughs> 이렇게 하면 어때요? 맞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요? <laughs> 이, 이 움직이야 이거 얘기하라고요? 진짜 <laughs> 어떻게 그거를? <laughs> 아하, 좋았어 좋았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무지개 커리예요. <laughs> 동성애 빔. <laughs> 너희들을 레즈비언으로 만들어버리겠다. <laughs> 동성애. <laughs> 이렇게 웃으면서 몰래 이렇게 지나가면 안 보이잖아요. <laughs>
잠깐만.
구독해.